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텃밭 지킴이 봄날의 텃밭입니다. 상추나 배춧잎에 구멍이 숭숭 뚫려 있거나 하룻밤 사이에 어린 모종이 사라지는 것을 보셨다면 범인은 바로 달팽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달팽이는 유유자적하는 생물로 보이지만 텃밭에서는 다양한 작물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해충인데요. 해가 쨍한 낮에는 잘 보이지 않아서 우리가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다가 하룻밤 사이에 밭이 초토화되면 그제서야 달팽이의 무서운 식욕을 체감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미끌미끌한 침입자들을 어떻게 예방하고 퇴치해야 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달팽이의 생태에 대해 알아보자면 달팽이는 자웅동체라서 암수가 따로 없기 때문에 짝짓기 이후에는 두 마리 모두 알을 낳을 수 있습니다. 흙덩이 아래나 낙엽 밑처럼 축축하고 그늘진 곳에 스무 개에서 백 개에 이르는 진주 같은 둥근 알을 무더기로 낳습니다. 그 알들은 이 주 뒤에 부화해서 새끼 달팽이가 되는데 새끼 때부터 왕성한 식욕으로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겨울에 흙속이나 낙엽 더미 아래에서 월동을 하고 봄부터 꾸준히 번식한 달팽이들은 가을에 그 수가 정점에 달하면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는데요. 배추같이 수분이 많은 작물을 만나면 밤사이 자기 몸의 두 배 이상을 먹어치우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작물을 갉아먹는 직접적인 피해뿐만 아니라 달팽이가 낸 상처를 통해 균이 침투해서 작물이 병들고 무르게 하는 이 차 피해까지 입힐 수 있어서 철저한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달팽이는 주로 밤에 활동하기 때문에 피해가 눈에 보이기 전까지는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작물에 생긴 피해가 달팽이에 의한 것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먼저 잎이나 흙 표면에 아침 햇빛을 받으면 반짝이는 끈적한 점액 자국이 보인다면 달팽이의 이동이 있었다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달팽이는 치설이라는 특수한 잎구조로 식물 조직을 크고 불규칙하게 갉아먹으면서 구멍을 내는데 하룻밤 사이에 피해 규모가 크거나 밤 사이에 어린 모종이 사라질 정도의 피해가 있었다면 달팽이 피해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저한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작물들을 손전등으로 비춰보거나 낮에는 돌, 잡초, 낙엽더미 아래처럼 그늘지고 어두운 곳을 확인하면 발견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달팽이 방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달팽이가 기피하는 물질들로 방어선을 만들어 접근을 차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왕겨나 으깬 계란 껍질 같은 것들을 고랑이나 두둑 위에 골고루 뿌려두면 날카로운 단면이 달팽이의 점액에 달라붙거나 상처를 줘서 이동을 방해하기 때문에 달팽이의 침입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에 포함된 폴리페놀이나 카페인 성분은 달팽이가 기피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커피 찌꺼기를 뿌려주는 것도 달팽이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기피 물질들은 비, 바람, 햇빛, 미생물에 의해서 쉽게 분해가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지고 단순히 달팽이의 접근을 막는 것이기 때문에 달팽이 퇴치의 보조적 수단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밭 규모가 크지 않다면 비온 뒤 저녁이나 이른 아침에 잎 뒷면에 붙은 달팽이와 흙 속의 알을 직접 제거해서 개체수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달팽이 약이나 트랩은 성체만 제거할 수 있지만 손으로 직접 숨겨진 알 덩어리를 제거하면 번식의 고리를 끊을 수도 있죠. 달팽이 알은 군집해서 낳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흙을 살짝 긁어보거나 돌 밑 낙엽을 들춰보면 찾을 수 있는데 비료 알갱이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밭을 샅샅이 뒤지는 것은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밭을 관리하면서 겸사겸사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달팽이에게 간이 은신처를 제공해서 은신처로 불러들인 다음 제거할 수도 있는데, 저녁 무렵 밭 군데군데 나무 판자나 과일 껍질 모은 것, 젖은 신문지 같은 것들을 놔두면 밤사이 달팽이가 그 아래로 모이게 되고 다음날 아침 간이 은신처를 들추면 달팽이도 잡으면서 내 밭의 달팽이 개체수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달팽이 트랩을 사용하는 것도 개체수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맥주 트랩인데요. 플라스틱 컵을 땅에 묻고 맥주를 부어두면 효모 냄새에 이끌린 달팽이들이 들어가 빠져 죽게 됩니다. 맥주 대신 막걸리나 쌀뜨물 발효액을 사용해도 효과가 있고, 용기가 너무 얕으면 달팽이가 맥주만 먹고 기어나올 수 있어서 충분히 깊은 용기를 쓰고 발효양이 유지되도록 맥주를 자주 보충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트랩을 사용하는 방법은 설치된 곳 주변에 달팽이만 잡는다는 한계가 있어서 완벽한 퇴치 방법이 될 수는 없고 다른 방제 방법을 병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살충제를 이용한 달팽이 방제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달팽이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달팽이 점액 때문인데요. 점액은 달팽이가 거친 표면에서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지만 방어막처럼 독성이 있는 살충제를 뿌리더라도 몸에 닿지 않게 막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액층 안으로 파고들 수 있거나 점액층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약 또는 달팽이가 먹음으로 인해서 효과를 내는 달팽이 유인제를 사용하셔야 방제가 가능합니다. 달팽이가 직접 먹도록 유인하는 농약으로는 악셀라라는 제품이 있고, 농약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은 달팽이 유인제들도 인터넷이나 농자재 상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알갱이 형태의 유인제를 그릇에 놓아두거나 밭에 뿌려두면 달팽이가 작물보다 먼저 유인제를 먹고 죽기 때문에 단기간에 개체수를 줄이는 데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유인제를 뿌려줘야 하고 달팽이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다른 해충 방제에 효과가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달팽이뿐 아니라 여러 해충을 같이 잡을 수 있는 성분으로 규조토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규조토는 플랑크톤, 조개 껍질 같은 것들이 수백, 수천만 년 동안 퇴적되어 만들어진 화석인데 그것을 갉아서 고운 가루로 가공한 살충제 성분을 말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미세하고 날카로운 입자로 되어 있고 입자 하나하나는 현미경으로 봐야만 보이는 수많은 미세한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런 다공성 구조 때문에 자기 무게의 몇 배에 달하는 액체를 순식간에 빨아들일 수 있어서 달팽이뿐 아니라 수많은 해충의 몸에 상처를 내고 해충 몸의 수분을 빨아들여 몸을 건조시켜서 살충 효과를 냅니다. 규조토의 이런 특성을 잘 보여주는 예시가 바로 욕실 발매트인데요. 젖은 발로 규조토 발매트를 밟으면 발의 물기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달팽이가 규조토 가루 위에 기어가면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날카로운 입자들이 달팽이의 부드러운 몸 표면과 끈끈한 점액 보호막을 긁어서 미세한 상처를 내게 되고, 규조토 입자들이 상처난 부위에 달라붙어서 달팽이 몸속의 체액과 점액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입니다. 그럼 달팽이는 수분을 급격하게 빼앗기게 되고 결국 탈수 상태로 말라 죽게 됩니다.
이 방식은 독성을 이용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내성이 생기지 않으면서도 달팽이뿐 아니라 곤충 껍질의 왁스층을 손상시켜서 수분을 빼앗는 동일한 방식을 통해 진딧물, 청벌레, 벼룩잎벌레를 포함한 수많은 작고 큰 해충들의 살충 효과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규조토 구십칠 퍼센트 성분에 추천하는 제품은 응달총이라는 제품입니다. 응애, 달팽이, 총채의 앞글자를 따서 이름을 지은 만큼 다양한 해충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물 이십 리터 한 말에 백에서 이백 그램을 희석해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사용 시 주의할 점은 반드시 전착제를 함께 사용해 주셔야 규조토가 물과 함께 고르게 밭작물에 살포가 되고 효과가 유의미해진다는 것입니다. 물에 완전히 용해되지 않는 고운 가루이기 때문에 수확 직전에 사용하게 되면 흰 가루가 좀 남을 수 있으니까 수확하기 전에 물에 한번 뿌려서 씻어낸 후에 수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자면 첫째, 달팽이는 봄이 되면 활동을 시작해서 여름 동안 개체수가 증가하고 가을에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해서 피해가 심해진다. 둘째, 달팽이가 있는지 확인하려면 점액 흔적과 입에 불규칙한 구멍을 찾고 밤에 찾아보거나 습한 은신처를 들춰보자. 셋째, 달팽이 방제는 기피 효과가 있는 왕겨, 으깬 계란껍질, 커피 찌꺼기를 두둑이나 고랑에 뿌려줘서 접근을 막고 달팽이의 알을 손으로 직접 제거하거나 맥주, 막걸리 등을 이용한 달팽이 트랩을 사용해서 개체수를 줄이자. 넷째, 달팽이가 직접 먹도록 유인해서 죽게 만드는 제품을 사용하면 단기간에 개체수를 줄일 수 있으나 주기적으로 사용해야 하고 달팽이에만 효과가 한정되어 있다는 한계점이 있다. 다섯째, 달팽이의 점액층을 파괴하고 수분을 빼앗아 죽이는 규조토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제법이고, 규조토는 내성이 생기지 않으면서 응애, 총채, 진딧물 등 여러 해충에 효과가 있는데 추천하는 제품은 규조토 구십칠 퍼센트의 응달총이라는 제품이다. 달팽이 퇴치는 단기간에 끝나는 일이 아니라 꾸준한 관리가 핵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실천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정성으로 달팽이 피해 없이 가을 작물에서도 풍성한 수확을 거두시길 바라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봄날의 텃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